안녕하세요. 다쏘 시스템 코리아의 이승철입니다. 앞 시간에 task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런 작은 업무 단위가 모여서 조합되는 것을 보통 프로젝트라고 부르죠. 사실 지난 시간에 알아본 task는 결국 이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높은 레벨인 프로젝트 관리 차원에서 한번 알아보실까요?
지난 시간에는 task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Task는 결국 업무 단위를 데이터화해서 시각화하고 관리가 쉽도록 만드는 것이죠. 실제 업무 환경에서는 이러한 task는 한두 개가 아니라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Task와 task 사이에는 전후 관계가 있기 마련이죠. 이러한 것들을 모아놓은 것을 저희는 프로젝트라고 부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새로운 탭을 만들고 콤파스를 누른 후 Project Planning이라는 앱을 drag and drop해서 업무를 할 준비를 합니다. 일단 무작정 새 프로젝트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적당한 제목을 입력하고 설명을 붙인 다음에 이왕이면 아이콘도 이렇게 넣어주면 좋겠죠. 네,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졌습니다. 마치 지난 시간에 봤던 Collaborative Task와 굉장히 유사한데요. 몇몇의 아이콘이 있는 것만 빼고는 똑같습니다. 실제로 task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Task를 만들었을 때의 상황 그리고 오른쪽의 메뉴, 예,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프로젝트에는 프로젝트 고유의 제목이 있고요. 여러 가지 task가 있는데 업무 현황에는 그런 것이 없죠. 프로젝트에는 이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task들만 모여 있습니다. 예약 탭을 눌러볼까요? 그 task들이 모두 나열되어 있고요. 오른쪽 화면에는 간트 차트라고 불리는 일정별로 이 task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날짜를 가운데를 기준으로 하고 스케일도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task들이 나와 있는데 이것의 순서도 편안하게 바꿀 수가 있고요. 이 안에서 task를 추가할 수도 있죠. 이러이러한 업무가 중간에 필요하구나. 그러면 담당자를 지정하고 필요에 따라서 며칠짜리 일인지 이렇게 기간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쓰리디 설계가 맞춰져야 여기에 구동부 강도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task 간의 전후 관계도 이런 식으로 정의하게 되면 일정이 자동으로 원래 있는 일정에 맞춰서 뒤로 밀리게 되죠. 쓰리디 설계 task를 자세히 볼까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지금 진도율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원래 목표하는 날짜 대비 좀 뒤처져 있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진행됐다 라고 하면 오늘 날짜보다 앞서가 있는 것이어서 문제가 없지만 현재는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기에서 이 전체 일정을 조금 더 길게 줘보겠습니다. 쓰리디 설계 일정 자체는 뒤로 미뤄졌지만 그 뒤에 있는 task들이 마구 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있는 milestone의 날짜는 몇 월 며칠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안에서 일정이 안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합리적인 수준으로 이 이상은 미룰 수 없다라는 것들이 이 간트 차트 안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멤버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프로젝트에 관련된 멤버로 초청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프로젝트 안에서 전체 일정도 보이고 관리가 좀 더 편해지죠. 컨텐츠 탭으로 들어가게 되면 task 안에 있는 첨부 문서와 산출물을 한꺼번에 프로젝트 단위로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쓰리디 데이터 산출물을 이렇게 직접 쓰리디 형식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나쁘지 않네요. 요약 탭으로 가볼까요? 이 프로젝트에 관련된 전체 내용이 한눈에 보기 쉽도록 정렬이 되어 있는데요. 위험 없음은 관심이 없고요. 위험 내용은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했을 때 task가 시작됐지만 진도가 느린 것들을 표기하고 있고요. 지연은 계획된 완료일이 오늘 기준으로 이미 지났지만 현재 완료되지 않은 task를 말합니다. 전체적으로 task가 얼마나 진행되는지, 리소스는 얼마나 들어갔는지 담당자별로도 표기를 하고 산출물의 수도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프로젝트의 대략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쓰리디 Experience platform에서의 프로젝트 관리는 전 시간에 보여드렸던 task를 근간으로 해서 이것의 집합을 프로젝트로 만드는 것이고요. 이 프로젝트 플래닝의 가장 큰 특징은 누구나 사용 가능하도록 쉽게 만들어져 있고 편리하게 정보를 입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정한 전문가가 쓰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쓰는 것이기 때문에 피엠에스를 실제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쉬워야 가능한 것이죠. 또한 전체 프로젝트 파악을 위한 가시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해서 여기에 다양한 task가 물리고 거기에 다시 산출물이 붙음으로 해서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모든 데이터가 다 하나로 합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 플래너는 접근이 쉽다는 것이 최고의 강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도구, 아무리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프로젝트도 접근이 어렵다면 활용도도 떨어지고 보고서와 실제 상태의 차이는 점점 더 벌어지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 플래닝은 어떠신가요? 편리한 사용으로 인해 한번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솔리드웍스 공인 reseller에게 연락해 보시길 바랍니다.